Mod Ru Gala, Bokit Nunda.
안녕하세요, DOMI입니다. 저는 스카이림의 모드를 잔뜩 설치해서 즐기는 유저 중 한 명입니다. 최근에는 격투 모션을 추가해서 이렇게 뭐 철권 마냥 재밌게 즐기고 있거든요. 근데 갑작스럽게 오블리비언 리마스터가 스팀에 출시를 했더라고요. 한 달 전에는 베데스다 Korean 패싱 뭐 이런 얘기가 <laughs> 있었잖아요. 근데 사실 좀 플레이가 꺼려지기는 했지만 제 유튜브 채널은 모드 관련 컨텐츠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해보고도 싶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이게 오히려 스카이림보다 나은 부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물론 바닐라 기준으로요. 그리고 스팀에는 한국 출시 후에 하루 지나서 이십 퍼센트 세일을 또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출시 후에 바로 구매해서 full price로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환불도 못하고 치킨 하나 날렸네요. 아무튼 스카이림도 모드로 많은 발전이 있었잖아요. 오블리마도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모드를 설치해서 보니까 뭔가 더 재밌어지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오블리마 모드 설치 방법, 필수 모드들과 제가 설치한 모드들, 그리고 오블리마 플레이 시 문제점, 뭐 튕긴다든지 그런 이슈들도 간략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미 설치 방법을 아신다면 이 부분은 건너뛰셔도 되고요. 그럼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먼저 스팀 버전 오블리비언 리마스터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요. 한글 패치도 해두시면 좋습니다. 모드를 설치하려면 modding tool이 필요합니다. 저는 엠오투라고 불리우는 Mod Organizer 투를 사용해서 설치를 할 거예요. 근데 공개 버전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개발자 버전을 설치해야 합니다. 설명란에 Mod Organizer 디스코드 채널로 오시면 여기 개발자 build 탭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이거 아카이브 버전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받은 파일을 오블리비언 리마스터가 설치된 드라이브에 여러분이 풀고 싶은 곳에 풀어주세요. 저는 여기에 풀었습니다. 이제 Mod Organizer를 실행해주세요. 요런 경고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여기에서는 아래 거 portable로 선택해주세요. 여기는 게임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를 찾아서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다음. 여기는 <laughs> 넥서스와 연동하는 부분인데요. 왼쪽에 Connect to Nexus를 선택해주세요. 그럼 넥서스 페이지가 열립니다. 넥서스에 가입과 로그인이 안 된 분은 해주시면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여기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연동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완료를 누르면 Mod Organizer 투가 실행이 됩니다.
요것도 그냥 무시하면 되고요. 요거는 항상 확인 체크 해제를 해주세요. Mod Organizer가 실행이 됐습니다. 연동이 완료가 되면 여기에 아이디가 표시되니 참고하시고요. 이제는 모드를 어떻게 설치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필수 모드 일 번부터 오 번까지만 제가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얘네들이 설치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러니 잘 보셔야 합니다. 그럼 첫 번째 거 오비에스이 육십사 버전을 설치해 볼게요. 오비에스이는 스팀 버전에서만 작동하고요. 거의 모든 모드가 이걸 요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없으면 안 되는 모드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파일 탭에서 모드 매니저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연동이 됐기 때문에 바로 Mod Organizer에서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운로드 탭에 보시면 다운된 게 있어요. 더블 클릭하면 모드의 이름을 수정할 수 있게 돼요. 그냥 확인을 누르시면 설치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무시하셔도 되고요. 그럼 왼쪽 목록에 설치가 됩니다. 체크해 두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서 탐색기에서 열기를 선택해 주세요. 이 안에 있는 파일과 폴더를 오블리비언 리마스터의 로컬 폴더에 넣어줘야 합니다. 로컬 폴더 여는 방법은 스팀에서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눌러서 영상처럼 로컬 폴더를 열어주세요. 그리고 영상처럼 경로를 따라와 주세요. 그럼 여기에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실행 파일이 있습니다. 아까 오비에스이 육십사 버전의 파일들과 폴더를 여기로 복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Mod Organizer 투로 다시 돌아와서 영상처럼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를 오비에스이 육십사로 바꿔주시면 이건 설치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유이포에스에스를 설치해 볼게요. 이건 넥서스 페이지에 있는 건 구 버전입니다. 그래서 실험적인 버전인 최신 버전을 설치할 건데요. 설명란에 GitHub 링크로 따라오셔서 아래에 쭉 내리면 에셋 부분에 가장 위에 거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다시 엠오투로 돌아와서 여기에 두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방금 받은 파일을 선택해주면 설치가 돼요. 그리고 체크해주시고 이것도 영상처럼 탐색기 열기로 열어주세요. 유이포에스에스 폴더만 아까 로컬 폴더로 복사해줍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덮어쓰기가 뜬 거고요. 우리 오블리니 여러분은 안 뜰 겁니다. 근데 참고로 저도 오블린이에요. 아래의 디엘엘 파일은 복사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이 번 모드는 설치가 된 거예요.
근데 남은 게 있습니다. 삼 번과 사 번 모드인데요. 이거는 유이포에스에스 넥서스 페이지에서 이거 두 개만 받아서 설치하면 됩니다. 둘 다 모드 매니저 다운로드로 받아주시고요. 엠오투로 돌아와서 영상처럼 제가 하는 대로 설치를 해주세요. 근데 사 번 F텍스트는 모드 폴더를 탐색기로 열어서 유이포에스에스 폴더를 로컬 폴더로 영상처럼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것도 이미 설치를 했어서 덮어쓰기가 뜬 거고요. 여러분은 안 뜰 겁니다. 그리고 요게 회색으로 뜨는 것이 마음에 안 들면 영상처럼 데이터 누락 표시 안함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좀 깔끔해 보이죠? 그럼 이제 복잡한 친구는 설치가 다 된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Unofficial Oblivion Remaster 패치는 설치가 어렵지 않습니다. 뒤에 모드들 설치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건 넥서스 페이지에서 앞에 모드 설치했을 때와 같이 파일 탭, 메인 파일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근데 디럭스 에디션까지 구매를 하셨다면 아래 것도 받아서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영상처럼 첫 번째 거 설치해주고 디럭스 에디션 패치는 덮어씌우기로 설치해주시면 이것도 설치가 완료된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뒤에 모드들도 모드 매니저 다운로드를 통해 설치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는 모드별로 이게 어떤 부분을 개선하고 바꿔주는지만 간략한 설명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오 번까지 설치했잖아요. 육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그냥 설치를 해주세요. 여기 모드는 다른 모드를 사용할 때 필요한 필수 모드와 간혹 콘솔을 열어 치트를 쓰거나 다른 모드들과 호환성을 위한 모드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Unofficial 패치를 설치했던 것과 같이 설치를 해주시고요. 십삼 번 모드 Baka Achievement Enabler는 스팀 도전과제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치트를 쓰거나 모드를 사용하면 달성이 안 되거든요. 그걸 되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십사 번 Baka Quick Full Save는 베데스다의 모든 게임이 빠른 저장을 하면 세이브가 고장난다, 버그가 생길 수 있다, 뭐 그런 징크스 같은 게 있거든요. 실제로 모드가 많아질수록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해주는 모드인데요. 이 모드를 설치하면 빠른 저장을 해도 수동 저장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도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여기까지 설치했다면 한번 실행해보는 게 좋습니다. 몇몇 모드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실행을 해보고 그냥 바로 끄세요. 그리고 영상처럼 경로로 이동해서 이 로그 파일을 열어보세요. Successful 유이포에스에스 디엘엘이 떠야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설치가 된 거예요. 그리고 다음, 아까 로컬 폴더 끄지 말라고 했죠? 여기 실행 파일이 있는 위치에서 유이포에스에스 폴더로 들어가서 유이포에스에스 로그 파일을 열어보세요. 그리고 컨트롤 F를 눌러서 fText를 검색해 보세요. 이것도 이렇게 Using Stable FText라고 떠야 합니다. 저처럼 두 가지 모두 잘 떴으면 성공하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HUD UI 부분입니다. 십오 번 모드 Better Reticle은 기존 바닐라 reticle은 너무 커서 불편한데 그걸 이렇게 개선해주는 모드입니다. Small 버전과 투명하게 해주는 것도 있고 완전 작게 해주는 것도 있어요. 저는 이 중에서 small 버전을 설치했습니다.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 설치하면 기존에 큼직했던 유아이가 이렇게 한눈에 보이게끔 작게 바꿔주고 스킨도 어두운 톤으로 바꿔줍니다. 어두운 톤이 마음에 안 들면 목록에서 십칠 번과 이십 번만 빼주면 톤만 밝은 톤으로 다시 바꿀 수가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이십일 번 Better HUD Slim은 말 그대로 이것도 큼직한 허드를 슬림하게 바꿔줍니다. 특히 나침반이 너무 커서 거슬렸는데 이거 설치해서 해결했습니다. 이번엔 애니메이션 부분입니다. 이십이 번 Female Locomotion Replacer는 여성 캐릭터의 걷기와 달리기, 질주 모션을 바꿔줍니다. 아직은 모션을 바꾸는 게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지가 없습니다. 이십삼 번 Better Idle Pose는 그냥 대기 포즈를 바꿔주는 모드입니다. 이십사 번 Claymore 양손 모션이 너무 느려서 답답해서 아주 미칠 정도였거든요. 오른쪽처럼 개선해주는 모드입니다. 이십오 번은 Short Sword 모션을 완전 바꿔주는데요. 기존 모션도 마음에 들었지만 이 모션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캐릭터 부분입니다. 이십육 번 Race Menu Utility라는 모드인데요. 성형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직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유아이가 많이 조금 조잡해 보이긴 하지만 꽤 세부적으로 성형을 할 수 있게 해줘요. 추가로 이십칠 번도 설치하셔야 H키를 눌러서 성형 메뉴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형 preset 모드를 설치했다면 넥서스 설명란에 성형 콘솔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걸 복사해서 in-game 콘솔 창에 입력해주면 preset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십팔 번은 제가 지금 사용 중인 preset입니다.
I'm listening. Please, go ahead.
뭔가 센 남미 누나 느낌이라 좋았어요.
The feedbag isn't fancy, but it fills you up.
이십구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는 캐릭터의 피부 질감입니다.
Goodbye.
넥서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삼십이 번은 캐릭터 body mod입니다. 엠비오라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추가가 되고 실시간으로 in-game에서 캐릭터의 체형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Baltimore.
선택지가 굉장히 많고요. 원하는 체형으로 수정이 완료되면 적용 버튼을 눌러서 실시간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삼십삼 번은 헤어 모드입니다. 기본적으로 물리가 적용된 헤어고요. in-game 성형창에서 이 헤어를 선택했을 때만 적용되는 헤어입니다. 넥서스 페이지에는 네 가지의 헤어가 있는데요. 이 중 하나만 선택해서 설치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걸 선택했어요. 삼십사 번은 보스머의 툭 튀어나온 얼굴을 스무스하게 바꿔주는 모드입니다. 원래 보스머로 하려고 그랬는데 브레튼이 나아 보여서 전 브레튼을 하게 되었네요. 삼십오 번 Soulful Eye 모드는 눈을 이렇게 retech해주는 모드입니다. 그냥 기본 바닐라 눈에서 조금 화질만 개선해주는 모드인데 사실 그렇게 체감이 큰 편은 아니지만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낫더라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모드들이 전부 나온 지 얼마 안 된 모드들이라 벌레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오블리마 게임 진행 중 혹시라도 튕기시는 분들은 드라이버를 오육육 삼육 버전으로 다운그레이드를 해보세요. 저도 처음 할 때 자꾸 튕겨서 검색을 해봤는데 드라이버를 다운그레이드 하고부터 잘 됐다는 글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운그레이드를 해봤더니 문제가 싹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정말 어떻게 발전할지, 스카이림처럼 게임이 완전 바뀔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음, 뭐 Korean 패싱 했어도 뭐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봐요.